함께 찬송하심으로 금요 기도의 시간을 가질까요? 죄인들을 위하여 주님 찾아오셨네. 주 안에 생명이 있네. 죄인들을 위하여 주님 찾아왔으나 사람들 영접 안 했네. 예수 안에 생명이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생명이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주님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여, 주 안에 생명이 있네. 주님 앞에 오시오, 어서 빨리 오시오. 주 안에 생명이 있네. 예수 안에 생명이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생명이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요한일서 2장 25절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 우리와 약속했어요. 옛 언약, 새 언약, 성경 66권의 말씀은 언약의 말씀, 곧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럼 성경 66권에서 뭘 약속했을까요? 오늘 본문의 25절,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아멘. 영원한 생명을 약속했다, 이 말씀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많이 알고 많은 신앙생활 한다 할지라도, 봉사 많이 했다 할지라도 오늘 25절 이 말씀이 적용되지 아니하면은 그동안 뭘 했을까요? 예, 성경 66권에서 뭘 약속했을까요? 정확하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아멘. 영원한 생명을 약속했다. 예, 이 말씀 마음에 깊이 되새겨질 수 있기를 축복해요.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 봐보실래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두 번째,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첫째, 영생을 얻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어때요? 사랑 우리 형제 자매님, 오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져 있습니까? 예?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져서 그 영원한 생명을 맛보면서 영원한 생명의 소망 가지고 영원한 생명의 정신, 영원한 생명의 마음, 영원한 생명의 성품, 영원한 생명의 영광의 소망, 그렇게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어요. 예, 오늘 예수님이 오신 목적, 요한복음 10장 10절 보실래요? 내가 온 거, 예수님이 오신 목적. 그러면 도둑이 오신 목적은 뭐예요? 도둑이 오는 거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겠죠. 예, 도둑질하기 위해서 죽이는 거예요. 도둑질하기 위해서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무슨 생명? 영생.
이게 약속입니다. 또 이 생명을 얻게 하지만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 합니다. 생명이 이 생명이 넘치도록, 할렐루야. 이런 생명으로 모두 모두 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11장 25, 26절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나는 부활이요. 이 말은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뜻을 부활이라고 그래요. 예, 살아났다 이 말이죠. 예, 나는 부활이요. 그것을 생명이라고 말해요. 이 생명을 조의 생명, 영원한 생명, 부활의 생명은 영원한 생명. 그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예, 오늘 말씀 보십시오. 나를 믿는 자는 죽은 자가 살아. 첫 아담 안에서 죄로 인해서 죽었죠. 죄가 들어오고 죄 삯은 사망이었죠. 그런데 살아서 나를 믿는 자, 영생을 얻어서 지금 믿음 안에 있는 자, 영원히 죽지 아니하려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만이 기독교에서 말할 수 있는 진리예요. 아니, 어느 종교에서 나는 부활이요, 그것을 생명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아, 죽어도 살아. 그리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 사실을 누가 말했습니까? 예? 없어요. 주님밖에 없어요. 기독교밖에 없잖아요. 아멘. 예. 나는 부활이요, 나는 생명이다. 예수님이 이 말씀 해놓으시고 부활 못했더라면 이런 모든 말씀은 죽은 말씀, 거짓의 말씀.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그 생명으로 거듭났어요. 그 생명을 얻었어요. 그 생명을 찬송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그 생명 자체가 풍성하죠. 아, 생명이 풍성하니 얼마나 부요하고 행복하겠어요. 아멘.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찬송했잖아요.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주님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요, 주 안에 생명이 있네. 예, 주님 안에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어요. 사랑 우리 형제 자매님, 사랑 우리 동역자들이여, 정말 예수 안에 생명이 있었습니다. 나 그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 얻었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맛봅니다. 선한 것을 맛봅니다. 영원한 생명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이 금요 기도의 이 말씀 너무 편안하고 너무 마음에 안식이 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증거는 이것이니 약속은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두 번째, 이 생명이, 이 영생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것이라. 예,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반드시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반드시 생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는 거예요. 양자의 영, 우리는 다 양자의 자녀죠. 하나님의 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생명이 있어요. 그 생명을 얻은 자, 양자의 자녀가 됐어요. 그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붙드시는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을 일컬어서 아빠, 아바 아버지, 양자의 영을 받아서 아빠, 아바 아버지, 예수 안에 있는 생명으로 하여금 하나님 한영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었어요. 무엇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아멘. 이 영원한 생명으로 다 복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3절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쓴 것은, 이 요한일서를 쓴 목적이 뭐냐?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 영원한 생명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영원한 생명이 너희 안에 있다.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다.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안 죽는 생명. 아멘. 이 사실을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사도 요한께서 이 말씀을 기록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분명한 약속, 분명히 확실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아멘. 영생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아주 단순하고 초보적인 것 같지만은 실상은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믿음 생활 오래 오래 했다 할지라도 아들 안에 있는 생명을 얻지 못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했어요. 로마서 5장 17절 보니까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이 한 사람이 누구예요? 첫 아담이죠. 첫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죽음이 왕노릇 했잖아요. 그런데 더욱 은혜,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한다. 은혜와 의의 선물을. 예, 은혜 받았어요. 의인 됐어요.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서 뭐하고 있어요? 왕노릇 한다. 내 자가 왕노릇 한 거 아니에요. 옛 자, 내 이성, 내 혼이 왕노릇 한 거 아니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혼, 이성이죠? 푸시케죠? 그래서 우리가 영혼 구원을 받았다. 믿음의 결론은 영혼 구원을 받았다. 예, 우리 옛사람이 예수 밖에서 옛사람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옛사람이 집 밖에 나갔던 탕자들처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습니다. 영 안에 들어왔습니다. 영의 인도를 받습니다. 영의 말씀으로 아멘합니다. 영의 말씀을 맛보면서 삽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고백과 간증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계시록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21장 보세요. 내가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할렐루야. 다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누구에게 줘요? 목마른 자에게. 누구에게 주죠? 값없이. 예. 그렇지만 중요하죠. 이기는 자가 뭐예요? 이기는 자. 비밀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이기는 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마침 야곱이 하나님을 이겨서 이스라엘 된 것처럼 옛사람이 이제 이겨서 새 사람 되었잖아요. 아멘. 이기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이기는 거예요. 그 생명을 얻어진 거, 그 생명 가운데 사는 거, 그 사람들은 전부 다요, 이기는 자의 믿음 생활이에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이 뭐예요? 생명수 샘물을, 예? 값없이 마시는 자들이에요. 예. 누가요? 이기는 자들이. 그러니까 생명수 샘물을 상속으로 받는 거예요. 그냥 뭐 그냥 생명수 생수 얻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 아니에요. 단지 이기기만 하면, 이기면, 그리스도로 이겨내면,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면, 예, 그리스도로 하여금 값없이 생명수를 마신다. 아멘. 이 말씀이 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하반절에 그러잖아요. 나는 그의 하나님, 할렐루야. 그는 나의 하나님, 그는 내 아들. 아멘. 나는 그의 하나님. 누구? 이기는 자. 아멘. 예, 이기는 믿음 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우리의 싸움은 혈육이 아니라 전신갑주를 입어라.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써라.
심장 부분에서는 너의 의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어진 하나님의 의, 한쪽 손에 믿음의 방패, 한쪽 손에 성령의 검, 말씀을 가져라. 이곳저곳 다닐 때는 평강의 신발을 신어라. 그리고 항상 무의식 가운데 성령님으로 하여금 기도하게 되어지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놀라운 응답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성령을 통해서 믿음이 깊어집니다. 창조된 하나님의 형상의 분량, 그리스도의 분량으로 성장이 되어집니다. 아멘. 오늘 계시록 22장 5절 한번 봐보실래요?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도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세상 일반 계시의 빛이 필요 없고 주 여호와 하나님이 빛이 되는 거예요. 예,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을 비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세토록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왕노릇 하리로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11장 5절에 보니까 15절 있죠? 일곱 천사가 나팔을 확 불었어요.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나기 시작했어요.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그가 세세토록 뭐합니까? 왕노릇을 하리로다. 예수 안에 생명이 있네. 이 생명이요, 왕노릇 하는 거예요. 아멘. 항상 이 생명이 우리 생각과 마음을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주관하시고, 예수 생명이 툭 치면 생명이 나오고, 툭 치면 생명의 사랑이 나오고, 툭 치면 사랑의 진리가 쏟아지고, 툭 치면 사랑의 온유와 겸손의 귀한 주님의 성품된 마음이 늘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 모두에게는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성경에서 약속하신 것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예, 성경 66권의 모든 약속은, 이 언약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어요. 거듭났어요. 거듭난 생명은 예수 안에서 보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얻어지는 거예요. 이 생명으로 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으로 오셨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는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겼습니다. 날마다 때마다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